은지 오빠 더 좋아하잖아, 별.
그래서 그때, 아빠 그래, 어떻게 나한테 그래.
어? 안녕하세요, 별이 아빠입니다. 아빠한테 삐졌던 별이에게 진솔한 대화를 시도해봤습니다. 그런데 오랜만에 대화를 하니 당최 뭔 소린지. 이쯤 되면 별이가 화낼 만도 한데 이상하게 어른스럽네. 별이야, 너 사춘기 지나더니 의젓해진 거니? 소리 안 지르니까 낯설다, 별이야.
아니야?
어?
응?
왜?
응?
왜?
응? 아빠, 들어봐.
별이는 못 가.
어?
별이는 못 데려가.
응?
별이는 못 데려간다고.
어? 아빠.
어.
응?
이제 아빠한테 말하기로 했어?
응? 응?
화 풀렸어, 이제?
어?
또 어딜 달려가네. 별이야?
응? 응?
아빠한테 화 풀렸냐고.
어?
화.
여기 친구들.
화났었잖아. 별이.
응?
아빠한테 화났었잖아. 별이도.
여기가 여기가 봤어.
어.
지금까지.
어.
응.
어.
저거 첫번째 봤어네.
뭘 자꾸 저래.
야, 그거가 갑자기
아니야. 아,
아빠 나쁘야 돼.
에이, 아빠 왜 나빠? 아빠 별이 사줘, 사료도 사주고, 어, 장난감도 사주고, 땅콩도 사주러 아빠 출근해야지. 자, 한 잔 마셔. 그만 마셔. 이제 오줌 싸, 오줌 싸.
응? 응?
응?
응?
아빠 금방 갔다 올게. 오늘은 아빠 일찍 와.
응?
어. 그리고 별이야, 은지 오빠 오늘 두, 두 시에 온대, 두 시.
어? 아빠.
어.
그, 아빠.
어.
그,
왜? 은지 오빠 두 시에 올 거니까.
응? 응?
은지 오빠.
그 아빠한테 꼭 아빠가 아버지 배고파 그래.
아니, 은지 오빠.
그, 피자가 갔어?
뭐라고? 은지 오빠 두 시에 올 테니까 별이 집에서 놀고 있어. 알았지?
응?
어, 삐지면 안 돼.
별이 요새 은지 오빠, 아빠보다 은지 오빠 더 좋아하잖아, 맞지? 어.
응?
은지 오빠 더 좋아하잖아, 별이.
그래서 그때 아빠 그래.
어?
어, 나 뜨거 그래.
뭐라고?
아, 그 크다 작전에.
아유.
아빠가 가져왔대.
아, 뭐라고 그러는 거야? 오래간만에 얘기하니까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. 원래 못 알아들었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
응? 생각할까?
어? 알아듣겠어.
생각할까?
어?
아빠!
왜?
아, 저기다 똑같이 갈까?
아빠가 오늘은 아, 뭐라고?
여기가!
어, 아빠가 오늘은 일찍 올게요. 이제 저, 어, 뭘 왜야?
에?
별이 섭섭했잖아. 아빠 늦게 와서 별이랑, 별이랑 안 놀아줘가지고.
응?
맞지? 아빠한테 삐진 거 아니야?
아,
맞지? 초록이만 이뻐한다고. 근데 아빠는 초록이 이뻐한 적이 한 번도 없어. 별이를 더 이뻐야지. 맞지? 어?
응?
맞지? 아니야?
응.
뭘 아니야?
응.
뭘 아니야?
우리가!
아니, 뭘 아니야. 별이 다음에 초록이, 그 다음에 은지 오빠. 알았지? 갔다 올게.
안녕.
어, 그래. 아유, 착해. 뭐 하는 거야, 별이? 아이고. 원래, 원래, 원래.